안녕하세요, 튜닝바이해리입니다. 오늘은 스포티지 R 11년식이고요. 지금 블루투스 카 오디오에 내비 매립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순정 카 오디오 2세대 모델은 블루투스 연결해서 들으실 때 곡넘김 버튼이 지원이 안 돼요. 그래서 3세대 오디오를 이용해서 그 곡넘김이 되도록 하는 작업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신품 오디오는 워낙 비싸기 때문에 중고 오디오를 이용해서 개조가 가능하거든요. 그거 하는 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스포티지 R 오디오 이거 센터 fascia 분해하는 방법은 제가 한번 올려드린 적이 있어요. 그걸 참고하셔도 되고, 참고로 이 차는 제 차입니다. 그래서 이 차랑 같이 한 지도 10년이 넘어가네요. 소렌토를 지금 계약을 해놓은 상태인데, 계약할 당시 지금 2개월 전인가 해놨는데 7개월 걸린다고 했거든요. 지금 2달 지났는데 언제 나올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이것저것 손보기도 하고, 자, 2세대 오디오하고 3세대 오디오하고 비교해 드리려고 이렇게 보여드리는데요. 2세대 오디오 원래 거 스포티지 거용인데 블루투스 안테나가 보면 이렇게 따로 있어요. 요게 2세대 모델이고 3세대 모델은 보시면 그런 부분이 없죠. 예. 이 안쪽에 다 요거 여기 보시면 요게 안테나 같기도 하고 뭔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이게 있으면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모델이고, 요 3세대 모델에서 이제 블루투스 되는 모델이고 안테나가 없으면 이제 3세대 이렇게 보시면 되겠더라고요. 중고로 구매들 많이 하셔서 3세대 오디오로 개조가 가능하시니까 2세대 오디오 차량들 갖고 계신 분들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제가 도움을 많이 드릴게요. 그리고 2세대에서 3세대로 바꾸시면 이제 내비 매립되어 있는 차들은 이 트립 컴퓨터가 2세대가 있고 3세대가 있어요. 2세대, 3세대 두 개 다 지원되는 통합 트립이라는 것도 있고 아예 바꿔야 되는 모델도 있는데, 제 거는 2세대 거하고 3세대 거하고 호환이 안 되는 트립을 갖고 있어서 3세대 트립도 교체해야 하는 실정으로 요거는 구매해서 준비를 해놨습니다. 요렇게 제품만 바꾸고 트립만 바꿔서 끼면 바로 돼요. 따로 배선 작업을 한다거나 이런 거 하실 필요 없고, 대신 내 차가 무출인지 자출인지 이거 잘 확인하신 다음에 맞춰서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 아반떼 MD, 스포티지, K3, 2세대 것들 들어간 것들, 등급이 좀 낮은 것들은 일반으로 다 4옴짜리 들어가 있고 앰프가 들어가 있는 타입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그것도 좀 헷갈리시면 언제든 문의해 보세요. 그러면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조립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조립하신 상태에서 동작 테스트를 하시는 게 좋아요. 완전 조립하고 나서 뭐가 안 되면 다시 뜯어야 되거든요.
베스트 브랜드 마이딘.
블랙박스를 시작합니다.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네, SD카드 인식은 잘 되는 거고요.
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네, 후방 카메라 연결도 다 이상 없는 상태고, 이제 오디오를 점검을 해봐야겠죠. 트립은 새로 설치해서 트립 업데이트는 지금 해놓은 상태고요.
C 1644.
네, 실내에서 라디오도 이 정도 잡히면 연결은 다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벌어져 있고 지금 이제 여당 내에서도 1, 2위 간에 뭐 네거티브냐 검증이냐는 계속 치열해 왔지만 야권 분위기가 또 심상치 않을 것 같은데요.
이 상태에서 이제 블루투스를 한번 확인해 봐야겠죠.
야권에서도 뭐 초공세가 나오겠네요.
등록되어 있구나.